안녕하십니까, 낚시에 미치다 제프입니다. 오랜만에 실내 영상으로 찾아뵙습니다. 카고낚시인데 여러분들 잘 아시죠? 제가 있는 현지에서는 이런 카고낚시를 잘 하진 않거든요. 제가 이 채비를 사용해 가지고 큰 씨알의 고기 잡는 거 여러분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채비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우선 준비물은 카고, 제가 현지 낚시점 가서 구매를 했는데 일반적인 범용 카고 하나랑 카고 안에 넣을 추입니다. 무게추. 이런 비드가 있어야 돼요. 이게 앞뒤로 충격 방지를 하기 위해서 비드 2개, 비드가 없으신 분들은 이런 구슬 같은 거 사용하셔도 됩니다. 도래 2개, 저는 지금 10호 카본줄을 지금 준비를 했고요. 길이는 대략 30cm 정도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카고 망을 열고 카고를 보시면 이 숫자가 위로 향하게 되어 있죠. 숫자가 있는 방향이 윗부분입니다. 그래서 아랫부분을 먼저 이렇게 준비를 해주세요. 자, 우선 이렇게 일반 도래 매듭을 하나 해줍니다. 그 다음에 매듭된 도래를 통과시키기 전에 여기 완충 고무를 하나 넣어주세요. 넣는 이유는 뭐냐면 이게 없이 넣게 되면 이 캐스팅했을 때 이 도래에 이 부분이 찍혀가지고 깨지거나 이 매듭이 자꾸 충격이 가게 되면 매듭이 서서히 풀립니다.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완충 고무 역할을 할 수 있는 뭐 비드나 아니면 이런 구슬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고무 구슬 비드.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밑에서 위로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이제 싱커를 넣을 건데 저는 지금 싱크 1온즈를 쓸 거거든요. 무게는 28g이에요. 자, 이 싱커 무게는 여러분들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되는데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여러분이 이제 사용하신 낚싯대에 맞춰 가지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낚싯대가 너무 낭창한데 요걸 두꺼운 거 쓰시면 낚싯대가 부러질 수 있기 때문에 또 이것만 넣는 게 아니고 밑밥을 채워야 되기 때문에 그 무게까지 생각하시면 돼요. 나온 짜투리 줄을 통과시켜 줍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뚜껑을 닫습니다. 다음 반대로 또 이제 위에 이렇게 넣어주시고 도래를 더 채웁니다. 자, 그리고 다 묶으셨으면 짜투리 줄은 대략 한 1cm 정도 여유를 주시고 이렇게 하시면 채비 끝이에요. 상당히 간단하죠. 윗부분에 있는 도래를 원줄에 묶으시면 되고 제 밑에 있는 이 부분은 이제 목줄에, 목줄은 대략 한 50cm에서 70cm 정도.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목줄을 묶고 바늘을 다시면 채비 끝이에요. 상당히 간단합니다.
그 무게는 제가 말씀드렸지만 쓰시는 낚싯대에 비례하셔가지고 사용하셔야 돼요. 카고 사이즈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지금 제가 쓰는 낚싯대 2호가 넘어가는데 그 낚싯대에 맞춰가지고 이것을 구매한 거거든요. 이렇게 심플한 카고채비 사용해가지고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가시죠. 자, 지금 포인트에 도착을 했고요. 지금 보시면 <laughs> 간조입니다. 간조. 완전 간조예요. 자, 카고 낚시를 하기 위해선 일반적으로 채비가 조금 굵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낚싯대도 2호대를 준비했고 릴도 6000번, 6000번에 원줄 5호 이렇게 해보려고 가져왔습니다. 밑밥도 오늘 딱 쓸 만큼만 가져왔어요. 자, 평상시 쓰는 양의 한 절반 정도만 가져왔고, 오늘 사용해볼 미끼는 세 가지 가져왔습니다. 무늬오징어랑 이 바나나 새우랑 멸치. 자, 이런 조그만 아이스팩 있으면 요긴하게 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카고를 준비해 주시고, 자, 이건 지금 이렇게 빼서 넣어도 되는데 보시면 이렇게 돌려서 넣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이에요. 숟가락으로 한번 넣어볼까요? 아, 이 카고 채우는 게 이래요, 이게. 손 씻는 물은 필수입니다, 필수. 너무 질게 하시면 이렇게 잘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카고가 빨리 빠져요. 그래서 약간 빡빡하게 하시려면 약간 좀 고슬고슬하게 섞으신 다음에 넣으셔야지 밑밥이 서서히 빠집니다. 자, 이렇게 돌리면 끝이에요. 자, 채비 끝. 또 필요한 건 뭐다? 엔초비, 멸치입니다. 자, 꼬리 쓰는 거랑 머리 쓰는 거랑 이제 감는 방법이 다 다른데, 자, 꼬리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꼬리를 반 잘라서 꼬리를 사용할 경우에는 꼬리 뒷부분에서 한번 이렇게 앞으로 통과시켜 주세요. 이런 식으로. 됐죠? 그 다음에 바늘을 뒤집어서 사선으로, 이런 식으로 사선으로 넣으신 다음에 반 정도 들어갔을 때 이렇게 돌리시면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바늘 딱 나오면서 예쁘게 나왔죠? 이 상태에서 미끼 고무줄을 감아줘야 돼요. 왜냐하면 잡어들이 많을 경우에는 이게 고무줄을 안 감아주면 바로 떨어지거든요. 이게 한두 번 치면 떨어져요. 그래서 필수입니다, 필수. 미끼 고무줄을 감아주는데 이 바늘 시작되는 부위부터 감아주시고 요 바늘 앞에도 감아주세요. 같이 전체적으로 감아주시면 돼요. 자, 됐고, 그 다음에 요 바늘 목 뒷부분에는 설렁설렁 두세 번만, 하나 둘 셋 정도 설렁설렁 해서, 자, 마지막에는 손가락 같이 감아준 다음에 4, 5회 정도, 그 다음에 끊어서 손가락을 딱 빼주면 줄이 정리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아이고, 비린내야. 멸치가 비린내가 상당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채비 끝입니다. 간단하죠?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카고에 지금 멸치 미끼. 자, 지금 카고 무게 때문에 낚싯대가 이래서 최소 2호 이상 쓰셔야 됩니다. 자, 한번 쳐볼게요. 아유, 잘 간다.
원래 계획대로 이제 밖으로 나가는 조류에서 이제 지금 해보려고 하는데, 지금 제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간조 때 왔더니 조류가 지금 반대로 저쪽으로 지금 흐르고 있습니다. <laughs> 제가 어쩔 수가 없어요. 시간이 없어가지고. 아, 이 원줄도 지금 안 쓴 지 오래돼가지고 이 트위스트가. 자, 원줄 정리 해주고 이렇게 해서 기다리면 됩니다. 입질 올 때까지. 약간의 대를 텐션을 줘가지고 지금 밑밥이 지금 카고가 움직이지 않거든요. 조류가 생각보다 약해서 그래요. 지금 카고 안에는 1온즈 약 28g 정도 되는 이제 구멍추를 하나 넣었습니다. 또 구멍추가 없으면 너무 뜨기 때문에 제가 구멍추를 넣어서 약간 가라앉아서 갈 수 있도록, 중층에서 흘러갈 수 있도록 세팅을 했는데, 일단 지금은 조류가 가지 않는 상황이고, 간조 때 와가지고 또 이제 어중간하네요. <laughs> 한 마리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입질은 하거든요. 넣자마자. 입질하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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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습니다. 오, 왔다. <laughs> 오, 좋습니다. 이야, 이거 말하고 있는데 또 한 마리 와주네요. 좋습니다. 오이구, 오이구, 초바고. <laughs> 카고 무게 때문에 지금 고기가 작은데도 불구하고 꽤 무거워요. 와, 사이즈 나쁘지 않네요. 20 후반쯤 되겠는데. 자, 드랍 뻥이 정도는. 자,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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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오싸싸싸싸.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이야, 사이즈가 나쁘지 않은데요, 여러분? 참돔 사이즈가 나쁘지 않습니다. 제 카고를 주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두세 개 사기가 조금 <laughs> 그래가지고 이거 한 개 가격이 지금 현지 가격으로 5,000원이 넘어요. 제가 한국에서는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조금 부담스럽더라고요. 자, 준비됐죠? 아, 준비하는데 오래 걸리네 이거. 아, 캐스팅하고 이거 뭐 일주일 받는 데는 며칠 안 걸리거든요. 근데 지금 카고를 준비하고 지금 캐스팅하는 데가 오래 걸립니다 지금. 아, 이거. 그래서 예, 카고를 두세 개 준비하셔가지고 지금 요럴 때 넣어놓고 넣어놓고 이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한 개 가지고 지금 하려니까 시간이 오래 걸리네요. 근데 재밌습니다, 여러분. 자, 좀 있으면 해가 질 건데 그때 큰 놈 한 마리씩 오거든 여기. 저한테 왔으면 좋겠네요. 입질합니다. 자, 지금 미끼가 무늬 오징어이기 때문에 금방 안 떨어질 거예요. 이번에는 한 마리 잡아냅니다. 보세요. <laughs> 또 갑니다. 자, 어저께 컨텐츠를 마무리 못 지어가지고 지금 컨텐츠 마무리 지으러 출동합니다. 오늘도 갈 곳은 같은 곳이고, 제가 자꾸 이곳을 가는 이유가 조류가 빠른 곳을 제가 찾고 있는데 집 근처에서는 이곳만한 곳이 없습니다. 조류가 빵빵 터지기 때문에 오늘도 출동합니다. 일단 먼저 어저께 흘림하던 거 마무리 지어야 되기 때문에 어제와 같은 카고채비로 해서 한번 낚시해 보겠습니다. 지금 조류는 바깥쪽으로 뻗어나가는 조류고, 제가 딱 원하는 조류죠. 어저께는 조류가 반대로 있어 가지고 제가 낚시하기 조금 어려운 조류였는데 제가 이 조류를 원해서 이 포인트에 온 겁니다. 지금 물도 딱 좋게 가네요. 지금 너무 또 조류가 없으면 고기가 없거든요. 그리고 파도도 웬만큼 있어 가지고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제가 어제 설명드린 것처럼 카고낚시 하실 때는 밑밥을 조금 고슬고슬하게 섞으셔야 돼요. 자, 물론 저는 지금 크릴을 못 쓰기 때문에 크릴이 없는 상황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저는 지금 빵가루하고 파우더만 넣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크릴 쓰실 수 있으니까 그 기준대로 하시면 되는 거고, 제가 있는 곳은 크릴을 사용할 수 없어 가지고 자, 이렇게 됐죠? 제가 지금 목줄 3호로 했었는데 줄이 너무 격차가 기둥줄이랑 심하다 보니까 이게 라인이 잘 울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두 단계 올려서 5호줄, 5호줄에 길이도 조금 길게 하겠습니다. 어제보다. 제가 카고낚시를 하는데 일반 카고낚시가 아니고 저는 카고 흘림 낚시를 할 거기 때문에 조금 다르게 하고 있습니다. 자, 참고로 원래 이제 카고가 여러 개 있으면 이제 클립으로 해가지고 뺐다 끼웠다 하면 되는데, 저는 지금 카고가 한 개라서 지금 바로 매듭을 묶는 겁니다. 여러분들 하실 때는 카고를 한 최소 2개 정도 준비를 하셔가지고 하나 던지고 조금 입질이 없을 때나 틈틈이 하나 또 준비해 놓고, 그러면 다음 채비 건졌을 때 바로 클립 바꿔서 던지면 끝이죠. 어우, 좋습니다. 어제 하루 했다고 좀 자연스럽죠? <laughs> 이 사람이 여러 번 하다 보면 늘게 돼 있어요. 자, 카고 됐어. 그리고 손 씻고 미끼. 속전속결입니다. 지금 이제 어제 한번 해봤다고 속전속결이. 미끼를 시작은 엔초비 미끼로. 자, 이렇게 해서 그냥 발 앞에 흘리면 돼요. 왜냐면은 조류가 세기 때문에 굳이 던질 필요가 없고, 발 앞에 똥 이렇게 해서 천천히 내려볼게요. 천천히 내리면 이제 카고에 있는 밑밥이 풀리면서 고기 집어가 될 거예요. 지금은 조류가 조금 센 게 좋아요. 입질합니다. 왔어요. 오, 좋다. 아, 좋다. 좋다, 좋다. 자, <laughs> 카고가 씹혔어. 자, 참돔 첫타. 아이고, 아이고. 스내퍼 나왔는데 지금 카고 꼬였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곳은 제가 차로 저희 집에서 30분 정도밖에 안 걸리거든요. 도보로 지금 포인트가 차에서 한 5분 정도 걸어 들어오면 돼요. 접근성이 상당히 좋죠. 그래서 가족분들이나 연인분들끼리 오셔서 데이트도 하시고 소풍도 오시고 하면 좋은 곳입니다. 그래서 이제 와서 고기까지 잡아가면 좋잖아요. 손맛 못 보고 가시는 분도 되게 많거든요. 이곳에서. 이렇게 흘림 낚시나 카고낚시 하시면 저처럼 손맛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한 번 더 들어가라. 아야, 자, 채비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 쓸 채비는 NS 클로저기 SV 25대 530대고, 그리고 릴은 지금 6000번 레마레 6000번 LBD 릴, 지금 원줄은 5호에 지금 기동줄은 지금 10호예요. 10호에 목줄은 지금 5호, 그 참돔바늘 지금 10호 해서 지금 이렇게 낚시하고 있습니다. 바로 입질해요 지금. <laughs> 야, 이 집어가 되면서 동시에 이제 미끼로 유혹을 하는 거니까 바로바로 뭅니다 지금. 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laughs> 얘는 참돔이 아닌데? 좋습니다. 입질을 확 가져가는데 이게 뭐야? 아, 참돔 맞네. 와, 근데 얘 상당히 손맛 좋네요. 들어뽕. 얘는 거의 30 되겠는데? 오, 지금 발밑에도 지금 큰 게 나와요. 지금 사이즈가. 한번 재볼까요? 자, 참고로 뉴질랜드는 꼬리 갈라진 안쪽까지예요. 그러면 지금 보시면 단단다라다라 단단다란 단단다라다라단. 자, 27cm입니다. 27cm. 자, 점점 커지고 있죠. 이번에 새우 한번 써볼까요? 새우가 물면은 더 이상 멸치를 안 써도 되니까. <laughs> 아, 또 카고 넣어야죠. <laughs> 이 카고 놓는 게 좀 귀찮긴 한데, 아, 그래도 손맛이 있으니까 재밌네요. 아, 들어가라 들어가라. 아, 지금 여러 번 하다 보니까 잘하죠 이제. 아, 이렇게 들어가라. 됐어요. 자, 바닥 찍으면 두 바퀴 정도 감아주시고 텐션 유지. 이렇게만 잡고 있어도 바로바로 입질합니다. 지금 집어와 같이 바로 미끼가 동조가 되기 때문에 이만한 낚시가 없습니다. 됐다. 그렇지. 오, 좋다. 아, 좋다. 오, 좋아요. 야, 이 카고 무게가 있어가지고 <laughs> 고기는 작은데 손맛 좋습니다. 아, 올라오죠. 사이즈는 다 고만고만해요. 에이. 아, 사이즈 좀 괜찮은 놈이 나와주면 좋은데 아직까지 사이즈가 그렇게 좋진 않네. 물이 좀 빨리 흘러가지고 저 중간중간까지 흘려주면 왔죠? 좋은데, 와, 크다 이거는. 오호호. 이야, 지금 너무 나옵니다. 너무 나와. 너무 나오는데 사이즈가 조금 아쉬워요 여러분. 보시면 아유, 이런 애들은 깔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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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렸어. 앞으로도 종종 제가 이 실험적인 낚시를 할 때는 <laughs> 이곳을 찾을 것 같아요. 어종도 많고 조류 소통도 좋고 이래가지고 제가 주로 실험적인 컨텐츠 할 때는 멀리 가서 꽝 치면 조금 아프잖아요. <laughs> 그래서 자주 이곳에 올 예정입니다 지금. 어? 있는데 작은 놈인지 <laughs> 참돔이. 아, 이거 뭐 깔렸어, 깔렸어. 이거 큰일 났다. 참고로 작은 사이즈 잡으실 거면 카고보다는 <laughs> 그냥 일반 찌낚시가 나을 것 같아요. 손맛 보기. 왜냐면 채비가 두껍기 때문에 그냥 묵직한 느낌이지 막 손맛 있고 그렇진 않거든요. 아, 저는 카고 써가지고 좀 큰 거 잡고 싶은데, 아, 이쁘죠? 가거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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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지금 고프로 손 보고 있는데 지금 왔어요. 아이고. 자, 한 마리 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와, 크다, 크다. 와, 얘 사이즈 되겠다. 자, 참돔입니다. 이쁘죠? 이게 정말 넣자마자 바로 입질하거든요. 그래서 가족분들끼리 와서 낚시하실 때 이거 참 좋은 것 같아요. 낚싯대 좋은 것도 필요 없어요. 그냥 일반 낚싯대에다가 카고만 사셔서 제가 실내 영상에 보여드렸던 그 채비 하셔가지고 보시면 충분히 손맛 보실 수 있습니다. 오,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자, 여러분들은 거치 카메라로 보고 계십니다. 오, 좋아요. 이자도 3자처럼 잡는 스킬. <laughs> 들어와라. 아, 좋다. 자, 카고 낚시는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카메라가 상태가 좀 안 좋아서 계속 낚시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고 여기까지 촬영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 카고낚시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들 뭐 낚시해가지고 큰 거 좀 잡는 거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가 지금 동네 포인트에 온 이유는 조류가 좋은 곳이어서 이제 어떻게 하는 낚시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온 거고, 큰 거 잡고 싶으신 분들은 해 뜰 때나 해 질 때를 제가 추천드립니다. 그때 만조 맞추면 큰 거 씨알을 나오거든요. 다음번에 요거 장비 사용해 가지고 제가 큰 거 잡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봬요.